자, 안녕하세요. 정암사주입니다. 자, 이번에는 네 번째 월천파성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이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당사주라는 거는 상당히 보기가 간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너무 이게 디테일이 떨어지다 보니까 우리 명리사주를 하시는 분들에게 별로 인정을 안 합니다. 안 하는데 제가 볼 때 이거 당사주도 조금 맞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소개를 드리는데, 우선은 초년운은 제껴두고요. 이거는 왜냐하면 무슨 띠는 운이 어떻다, 무슨 띠는 운이 어떻다, 너무 광범위하게 묶어놔가지고 재미가 없습니다. 근데 중년운, 여기서 지금 설명드리는 건 중년운인데, 요거는 이제 조금 디테일이 들어갑니다. 어떤 형태로 들어가냐면은 띠와 자기가 태어난 음력 생월 이 두 가지가 맞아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번에는 월천파, 파자, 이 깨어질 파자, 파괴한다 할 때 이 파자 쓰는데요. 월천파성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겠는데, 누가 천파성이냐, 이건 제목에 다 나와 있습니다. 제목 보세요. 제목 보시면은 내가 태어난 띠하고 또 음력 생월이 뭔지 이거 보고 찾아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자, 천파성 통변 한번 해볼게요. 자, 달에 천파성이 들었으니 형제가 의지할 곳이 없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형제가 의지할 곳이 없다. 이거 뭐 초년부터 조금 이 고생한다라는 이런 소리로도 들리죠. 형제가 의지할 곳이 없다. 집안이 가세가 기울었다든지 뭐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혼자도 아니고 형제가 의지할 곳이 없다. 그죠? 뭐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파니까, 천파, 깨어질 파니까 하늘에서 이렇게 깨어지는 기운을 줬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찍 부모를 잃지 않으면은 뜻밖의 고향을 떠나리라. 자, 부모한테 어떤 혜택도 받지 못한다라는 소리같이 보입니다. 그죠? 자, 세 번째 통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폐운이 있고, 폐, 여기서는 성패할 때 폐, 진다라는 이런 폐자입니다. 먼저 폐운이 있고 뒤에 이루게 되리라. 후성, 나중에 이룬다라는 소리죠. 처음에 한번 지고 나중에 이룬다 이런 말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일신에 분주한 일이 많으리라. 일신이 분주하다. 분주한 건 안 좋은 거죠. 좀 편안해야 되는데 바쁘다라는 소리입니다. 그죠? 이 통변이 좀 많네요. 천파성이. 그 다음에 관액이 항상 따른다. 관액. 옛날엔 관가에 잡혀가지고 고초를 겪는 이런 걸 관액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이런 관액이 항상 따르고 있으니 경솔한 일을 삼가하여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경거망동하지 말고 항상 조심해라. 이런 말이네요. 자, 월천파성에 해당되는 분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이 천파나 이런 거 좀 안 좋은데요. 근데 이 당사주는 디테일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그런 측면에서 한번 재미로 이렇게 보시면 된다죠. 명리로 보면 또 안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이 천파에 해당이 되어도. 그러니까 이 천파성에 해당된다고 너무 실망 안 하시면 좋겠네요. 근데 아무튼 이 당사주라는 거는 디테일은 좀 떨어지지만은 상당히 어떤 측면에서는 적중이 많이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참고하시라고 제가 여러분들 사주를 일일이 다 봐드리기는 어렵고 또 재미삼아 이렇게 역학 채널에 방문하시는데 뭐 이런 거로라도 한번 재미있게 자신의 운명을 한번 감명을 해보시라고 올려드리는 겁니다. 자, 천파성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은 보십니다. 구독을 해주시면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꼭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